10월 6일 연중 제27주간 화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루카복음 10장 38절에서 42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셨다. 그러자 마르타라는 여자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셔드렸다. 마르타에게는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었는데 마리아는 주님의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었다. 그러나 마르타는 갖가지 시중드는 일로 분주하였다. 마르타는 활동적인 삶의 모범으로 여겨져 왔고 마리아는 명상적인 삶의 모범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러나 평신도에게는 둘 다 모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직업생활과 기도생활을 하느님과 공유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자선행위나 노동을 잘 하도록 인도하지 않는 기도생활은 성실한 기도생활이 아닙니다. 노동은 우리가 하느님과 나누고 싶은 일반적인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일은 장애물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다가가 주님, 제 동생이 저 혼자 시중들게 내버려 두고 있는데도 보고만 계십니까? 저를 도우라고 동생에게 일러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주님께서 마르타에게 대답하셨다. 마르타야, 마르타야, 너는 많은 일을 염려하고 걱정하는구나. 그러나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선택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마르타는 주님보다는 일이 잘 진행되는지 하는 것에 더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노동이 모든 노동의 주인에게서 우리를 산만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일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하느님의 현존에 자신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우리는 그분이 끊임없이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것을 압니다. 따라서 우리는 삶의 일치를 살 수 있습니다. 하느님의 현존은 그날의 모든 일을 하나로 묶는 훌륭한 진주의 끈처럼 모든 것을 하나로 묶는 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중 생활을 피합니다. 어떤 것은 하느님을 위한 것이고 다른 것은 사업, 정치, 휴식에 헌신하는 것은 안 됩니다. 마르타와 마리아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아주 가까이에 두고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길을 걸을 때 집, 사무실, 실험실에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전적으로 필요한 것은 하느님과의 우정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추구하면 다른 모든 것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리고 단 한 가지 완전히 나쁜 것은 죄입니다. 우리가 가족과 친구들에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은 그들을 하느님께 더 가까이 데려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할 수 있는 가장 큰 악은 그들을 하느님으로부터 멀게 하는 것입니다. 주여, 이 마르타와 마리아를 통한 지혜와 삶의 일치를 제게 주십시오.